많은 알트코인은 초기 단계에서 창시자나 특정 재단이 많은 양의 코인을 보유하거나 코드 변경 권한을 가지고 있어 중앙화된 형태를 띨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결국 인간의 탐욕에 의해 시스템이 변질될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창시자의 익명성과 탈중앙화된 네트워크 구조를 통해 이러한 인간적 요소로부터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에 알트코인보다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창시자가 지금은 사라졌지만 결국 비트코인도 그 창시자가 나타나면 언제든 마음대로 시장에 물량을 쏟아내며 비트코인의 생태계를 위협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비트코인은 창시자의 존재를 넘어선 기술적 혁신과 커뮤니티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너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어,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새로운 돈, 그리고 진짜 돈에 대한 요구사항들이 비트코인의 형태에 발현돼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부라는, 은행이라는 중앙의 주체를 통해서 인간의 욕심과 욕구와 변심에 의해서 끊임없이 변화할 수 있는 형태로 유지되는 화폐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디지털 화폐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오케이, 거기까지는 이해가 됐다. 그런데 그렇다면 탈중앙성을 그대로 유지하는 상태에서 비트코인이 아니라 비트코인의 코드를 복제해서 비트코인의 현상을 재현하거나 비트코인과 유사한 행위를, 유사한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형태의 새로운 코인이 만들어지고 그런 것들이 등장하면 언제든 비트코인을 대체하거나 아니면 비트코인과 동등하거나 비슷한 수준까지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러한 새로운 알트코인이 등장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는 의견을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은 질문입니다. 비트코인과 유사한 알트코인이 등장하고 비트코인을 대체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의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비트코인은 가장 오래되고 가장 널리 사용되는 암호화폐로 가장 큰 사용자와 개발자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이미 높은 신뢰와 인지도를 쌓아왔다는 의미입니다. 새로운 알트코인이 등장하더라도 이러한 네트워크 효과를 단기간에 따라잡기는 어렵습니다. 둘째, 보안성과 안정성입니다. 비트코인의 블록체인은 지금까지 가장 많은 검증과 공격을 받아왔으며 그만큼 안전성과 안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아, 새로운 알트코인이 이러한 수준의 보안성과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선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셋째, 분산화 정도입니다. 많은 알트코인은 초기 단계에서 개발팀이나 특정 기관이 많은 양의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중앙화된 형태를 띠게 되며 비트코인이 가진 탈중앙화의 특성을 완벽히 재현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넷째, 시장 신뢰입니다. 비트코인은 수많은 시장 변동성과 규제 도전에 직면하면서도 살아남았고 이러한 과정에서 시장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새로운 알트코인이 동일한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비트코인과 같은 길고 힘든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비트코인과 유사한 아, 알트코인이 등장할 수는 있지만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효과, 보안성과 안정성, 분산화의 정도, 그리고 시장 신뢰를 단기간에 따라잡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비트코인은 여전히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좀 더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 주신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비트코인을 능가하는 알트코인의 등장, 이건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유는 앞서 설명 주셨던 다양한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특성들, 그리고 알트코인이 갖고 있는 구조적인 한계들을 설명해 주셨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알트코인은 그 코인을 발행한 창시자 또는 그 코인을 운영하고 있는 재단, 즉 인간이라는 주체들이 존재하고 그 주체들이 법정 화폐를 운영하고 있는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처럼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인위적으로 정책과 코드를 변경하면서 인간의 탐욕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가장 큰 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비트코인은 그런 부분으로부터 자유로운지 그에 대한 의견도 듣고 싶습니다.
말씀하신 부분은 매우 중요한 관점입니다. 아, 알트코인이 비트코인을 능가하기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창시자나 재단 등 특정 주체가 존재하고 이들이 인위적으로 정책이나 코드를 변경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알트코인이 중앙화된 요소를 가질 수밖에 없음을 의미합니다. 비트코인은 이러한 문제로부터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아, 비트코인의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는 신원을 공개하지 않고 초기 네트워크 구축 이후 사라졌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특정 개인이나 조직의 통제에서 벗어나 독립적으로 운영될 수 있게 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의 코드는 오픈소스이고 전 세계의 많은 개발자들이 참여하여 검토하고 개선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 특정 개인이나 소수의 그룹이 쉽게 조작할 수 없습니다. 비트코인은 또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자체가 탈중앙화되어 있어 모든 참여자가 합의 과정을 통해 거래를 검증하고 기록합니다. 이는 시스템 자체의 투명성과 신뢰성을 높이고 특정 개인이나 그룹이 시스템을 조작하거나 악용할 수 없도록 합니다. 이와 반대로 많은 알트코인은 초기 단계에서 창시자나 특정 재단이 많은 양의 코인을 보유하거나 코드 변경 권한을 가지고 있어 중앙화된 형태를 띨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결국 인간의 탐욕에 의해 시스템이 변질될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은 창시자의 익명성과 탈중앙화된 네트워크 구조를 통해 이러한 인간적 요소로부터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에 알트코인보다 더 안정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다른 알트코인들과 비교해 독보적인 위치를 유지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사토시 나카모토가 사라졌다라는 부분들의 이야기를 주셨는데, 비트코인을 공격하는 사람들 또는 알트코인 중에서도 괜찮은 코인들은 언제든 비트코인처럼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비트코인을 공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결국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창시자가 지금은 사라졌지만 언제든 다시 나타나서 자신이 갖고 있는 거대 물량을 시장에 쏟아낼 수 있다. 언제든 자신의 지갑에 있는 비트코인을 옮길 수 있다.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비트코인의 창시자는 사라졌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인간의 개입으로부터 완벽히 자유로운 시스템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논리적 모순이 있다. 결국 비트코인도 그 창시자가 나타나면 언제든 마음대로 시장에 물량을 쏟아내며 비트코인의 생태계를 위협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토시 나카모토가 다시 나타나서 비트코인을 시장에 쏟아낼 가능성에 대한 우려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중요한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아, 사토시의 비트코인 보유량입니다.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 초기 채굴자로 약 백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전체 비트코인 발행량의 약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 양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전체 생태계를 무너뜨릴 정도로 큰 비율은 아닙니다. 둘째, 사토시의 행동 패턴입니다. 사토시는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설계하고 초기 운영을 도왔지만 이후 사라졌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자신의 비트코인을 이동시키지 않았다는 것은 그가 이 프로젝트를 위해서 개인적인 이익보다는 더 큰 목적을 가지고 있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그가 다시 나타나서 자신의 비트코인을 시장에 쏟아낸다면 이는 그의 이전 행동 패턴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셋째, 분산화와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분산되어 있고 많은 사용자와 채굴자, 개발자들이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정 개인이나 소수가 아, 비트코인을 크게 좌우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사토시가 나타나 비트코인을 매도한다고 해도 이는 일시적인 가격 변동을 초래할 수 있지만 비트코인의 기본적인 네트워크와 기술적 특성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넷째, 시장 심리와 신뢰입니다. 사토시가 자신의 비트코인을 매도할 가능성에 대한 우려는 일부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비트코인의 가치와 신뢰는 단순히 창시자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수많은 사용자와 투자자, 기관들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으며 이는 창시자의 행동에 좌우되지 않는 견고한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토시 나카모토의 존재와 그의 비트코인 보유량에 대한 우려는 이해할 수 있지만 비트코인의 탈중앙화된 구조와 전 세계적인 사용자 기반, 그리고 네트워크의 견고함은 이러한 우려를 어느 정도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창시자의 존재를 넘어선 기술적 혁신과 커뮤니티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어, 마지막 멘트 너무 감사합니다. 비트코인은 창시자를 넘어 기술적 진보와 커뮤니티의 힘으로 운영되고 있다 라고 말씀 주셨던 것 같은데 어, 너무 멋진 멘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결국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리고 제가 비트코인을 반박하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공격 포인트에 대한 이야기들을 말씀드려봤는데, 워낙 말씀을 쉽게 해주셔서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따라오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에 대해서 공격하는 포인트, 그리고 alt가 비트처럼 될 수 있다 없다에 대한 부분, 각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공격할 수 있냐 없냐 이런 논의들을 떠나서 이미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에선 비트코인이 계속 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같은 상품이 출현되고 각국 정부의 지도자들이 비트코인이 자신에게 표가 된다는 생각에 유권자들을 대신해서 비트코인 관련 공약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참 시대가 빠르게 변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미국을 비롯한 주요 선진국들이 앞으로 비트코인을 바라보고 접근해 나가는 방식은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에 대해서 좋지 않게 보시는 분들은 아직도 선거와 같은 정치적 이슈가 끝나면 언제든 비트코인을 공격할 수 있고, 비트코인을 이용한다기보단 끊임없이 공격 포인트를 찾아서 없애려는 생각이 더 강할 것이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없앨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정말 그렇게 될 것인지, 아니면 엘살바도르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각국 선진국에서 비트코인을 수용하면서 국가 운영을 위한 핵심 자산이나 비축 자산의 형태로 가져가게 될 것인지, 그에 대한 가능성 중에 어떤 것이 더 높을지에 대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각국 정부와 주요 선진국들의 접근 방식은 앞으로 중요한 주제가 될 것입니다. 이에 대해 몇 가지 주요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규제와 수용입니다. 주요 선진국들은 비트코인을 규제하면서도 동시에 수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미국, 캐나다, 유럽 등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었고, 이는 비트코인이 점점 더 제도권에 편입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을 완전히 배제하기보다는 규제와 제도권 안에서 관리하고 통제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둘째, 경제적 이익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 산업은 막대한 경제적 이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아, 많은 기업들이 비트코인 관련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고 이로 인해 아, 많은 일자리와 세수가 창출되고 있습니다. 아, 정부 입장에서는 이러한 경제적 이익을 포기하기 어렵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완전히 금지하기보다는 규제를 통해 관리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셋째, 정치적 압력입니다. 비트코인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고 있으며 이는 정치적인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아, 정치인들은 유권자들의 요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으며 비트코인을 지지하는 유권자들이 많아질수록 정치인들은 이를 무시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정치적으로도 점점 더 수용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넷째, 국제 경쟁입니다. 각국 정부는 다른 국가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비트코인을 전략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법정 화폐로 채택하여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고, 이는 다른 국가들도 비트코인에 대한 전략적 접근을 고려하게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각국 선진국들의 접근 방식은 규제와 수용의 균형을 맞추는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트코인을 완전히 배제하거나 금지하기보다는 이를 규제하고 관리하면서도 경제적 이익과 정치적 압력을 고려하여 점진적으로 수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비트코인이 단순히 금융자산을 넘어 국가 운영을 위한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높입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국가의 단위로 가기 전에 개인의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을 열심히 모아가는 것이 중요할 것이고, 국가와 개인 사이에 있는 기업의 입장에서 봤을 때 기업은 막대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도 하고 그 관련 현금을 채권이나 부동산 같은 또는 주식 같은 다양한 금융상품에 투자해서 투자 소득을 거두기도 합니다. 현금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가치가 떨어지니까요. 그렇다면 이러한 측면에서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해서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점점 늘어날 가능성, 실제로 테슬라도 비트코인을 일부 보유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넥슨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기업들이 현금 대신 비트코인을 일부씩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꼭 금융회사가 아니더라도요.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이끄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 발 더 나가서 자신의 회사에서 낮은 금리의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끊임없이 매수하는 형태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렇게 기업 입장에서 비트코인을 활용하는 다양한 사례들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 그리고 그런 기업들이 점점 늘어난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 여기에 대한 의견 부탁드립니다.
아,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활용하는 방식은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으며 이는 몇 가지 중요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주요 포인트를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비트코인 채택 증가입니다.